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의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의 제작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제 SEL, 은색 SEL 오육공 에이엠지 차량 이제 알이엘로 가서 오디오 작업을 좀 하러 갑니다. 차주분이 음악 관련된 일을 하셔가지고 알앤비 뭐 이런 음악을 주로 들으시는데 지금 오디오 작업을 예전에 해놨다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고 그래갖고 전문 팀들과 한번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에어컨이 테스트 해봤는데 에어컨이 안 나와서 가스를 좀 보충하는데 가스가 하나도 없다는 거니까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 지금 들어간 것 같고, 차가 낮아갖고 차가 낮아갖고 넣기 어렵네. 자, 이제 알이엘 워크샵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단은 좀 특이한데 후지스텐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지금 돼 있어요. 일본에서 이게 복원하면서 아마 작업을 한 것 같은데, 저기 있는 디에스피, 그 당시 디에스피에프인데 일단은 재원이 없긴 한데요. 일단 여기 팀장님 말로는 요거 일단 최대한 살려보고 스피커 쪽하고 우퍼, 우퍼를 좀 요청하셔갖고 그거 가지고 한번 살려보자는데, 일단은 한번 어, 기존 스피커를 한번 보고 이야기를 나눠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가 너무 사이즈가 작은 스피커가 들어가서 약간 베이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그런가 봐요. 그래서
좀 작구나.
그냥 정품, 순정, 순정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 앞에.
이 둘 중에 하나가 선택되는 거죠.
음, 얘가 더 비싼 건가요?
네.
보기에도 그래 보여요.
<laughs> 네.
<laughs> 어, 어.
사이즈를 제가 좀 보려고 요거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너무 비싼 거 안 넣어도 됩니다. 이거보다는 다 소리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이건 얘는 얼마고 얘는 얼마예요? 설치하게 되면.
요거는 개당 오십구만 원이에요.
예. 얘는요? 더 비싸고?
네, 백만 원 넘어갑니다.
개당 오십구만 원, 얘는 백만 원이 넘어가고. 네. 스피커가 비싸네요. 조금, 조그만 게. 그죠? 우리는 큰 게 막 더 비쌀 걸 생각했는데 <laughs> 작은 고추가 맵네.
조그만 게 비쌉니다. 네. 그 사이즈로는 저가형을 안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아예 자체가.
이 해상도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서 저 사이즈는 애초에 저가형은 안 만들고.
아, 그렇군요. 올드카가 오디오 튜닝하기가 더 어렵군요.
이제 기존에 어, 달려있는 쓰리웨이 스피커는 키트를 갖다가 여기 상, 이 선반에다 그냥 올려만 놨는데, 그러면 이제 뭐 잡소리라든지 스피커의 성능이 제대로 유지가 안 되니까 이 선반에 완벽하게 밀착시키는 작업을 다시 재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선반을 탈거해서 일 차로 구조물하고 완전 밀착시키고, 가능하면 이 철판하고도 완전 밀착시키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 지금 현재 위치가 팔 인치, 사 인치, 일 인치 들어가는 쓰리웨이 구조를 그냥 갖고 있어서 이 자리에 그냥 다 채워 넣기 위해서 투웨이에서 쓰리웨이로 변경을 해서 이에스 일육오 케이엑스 쓰리라는 모델로 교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는 이제 요 구성, 구성이 없는 제품이었고, 요번에는 이제 쓰리웨이까지 요 구성이 들어갈 거예요.
아.
어, 지금 이제 한참 작업 중에 계신데, 지금 여기 뒤에 이제 합판을 대시는 이유가 원래 요 이제 스피커 세트랑 저 뒷선반이랑 딱 일체형으로 접합이 돼야 되는데 그냥 사실상 이게 지금 붕 떠 있던 상태였어요. 그냥 얹혀만 있는 상태여서 지금 이제 작업할 때 새로 이제 그 나무도 더 떼고 해가지고 네, 제대로 고정할 수 있게끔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대게 한 이백칠십짜리 하나 두 개 잘라와.
이게 원래는 덜컹거렸는데 이제 고정이 잘 됐습니다. 아주 good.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마무리 중인데
그러면 여기서 하면 너무 이상하니까 이쪽으로 딱
잠깐 나가서 담소를 나눈 동안 또 보니까 마감을 또 저렇게 일본 애들보다 더 꼼꼼하죠, 그죠?
해봐요.
지금 저희 구성품에 있는 패시브 네트워크가 저기 들어가는 거죠. 네. 이제 목공 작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군요.
야, 이게 요즘은 우퍼 박스도 포칼에서 일체형으로 앰프가 들어간 상태로 나오니까 좋네요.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gain값 조정할 수 있고 커버까지 다 이제 다 씌우고 이제 튜닝을 해줘야지 이제 완벽해지거든요. 이제 install까지 끝난 거고. 돈이 좋아요. 뭐 한 오백만 원 쓰면 할 수 있어요. <laughs> 다행히 저거 디에스피하고 뭐가 잘 호환이 되나 보네, 그래도. 그러니까 이 차는 지금 저렇게는 막 꿍깡꿍깡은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시스템에서는.
바깥에서 들으면 어? 우퍼 있네? 이렇게는 들릴걸요?
어, 어. 어, 진짜 깔끔하게 됐네요. 아주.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옛날 차가 더 까다로운가 보네요. 옛날 차들이 더 까다로운, 까다로운가 봐요.
우리도 시스템을 잘 모르니까.
어.
요 볼륨을 좀 키우거나 줄이고 싶다 하시면 다른 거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gain이라는 것만 이 가동 범위에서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올리고 내리고, 그러니까 내리는 건 다 내리셔도 되는데 올리는 건 너무 과하게 올리면 이게 소리가 커지는 것 같지만 앞에랑 밸런스가 안 맞으면 더 지저분하니까 그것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일단은 실장님이 한번 최종적으로 한 번만 좀 밸런스 한번 맞춰, 맞출 게 있으면.
지금 그 들어본 건데, 예, 제 귀야 제가 듣기에는 조금 크거든요.
<laughs> 아, 네네. 아, 그래요? 아, 오빠가
근데 이제 예, 달았다라는 걸 그래도 약간 느끼려면 이렇게 해놓으시고 가셔가지고 조금 줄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느끼려면, 어, 어. 조금씩, 어, gain값만 조정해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차주가 어차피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단단하다, 소리가, 그지? 돈이 좋네. <laughs> 나머지 가서 이제 우리가 마무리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아침부터 들어와서 이제 퇴근 시간까지 여러 install 하시는 우리 실장, 실장님, 팀장님들이 붙어가지고 포칼의 어, 케이투 파워 시리즈 앞에 유니트, 뭐 그다음 필터, 뒤쪽은 또 쓰리, 한쪽에 쓰리웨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육 점 오 인치짜리 midwoofer에다가 뭐 mid-ranger에다가 tweeter까지 개조처럼 되어 있는데 그게 옵션인지 모르겠어. 자, 중간에 잠깐 일이 있었고 나갔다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 맞는 시스템을 다 구축을 해가지고 이제 소리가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붐바 서브우퍼까지 트렁크에 딱 넣어서 아주 깔끔하게. 그래서 이제 가, 가서 이제 저희가 마무리로 이제 차에 관련된 것들, 마무리 조립해야 될 것들, 작업하면서 약간 조금 디테일 잡아야 되는 것들 좀 잡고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깔끔하다 진짜, 그지? 아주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스피커 유닛하고 passive 네트워크, 뭐 그다음 우퍼를 우리 아리엘 워크샵에서 작업을 하고 왔고요. 이제 마무리로 이제 데크 쪽 소스 유닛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바꾸면 좋, 좋다고는 하시는데 이게 후지스텐이라고 이 시스템이 좀 복잡하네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라인을 따가지고 다른 유닛 바꾸려고 했더니 어제 거기 있던 실장님들 말이 맞아요.
음.
뒤에 씨디 체인저도 꽂아야지 음원 작동되고 전원 공급이 되고 막 되게 복잡하네. 뭐 이때 당시에 그래도 디에스피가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 아직 내가 조작법을 잘 모르겠어.
음.
어제 매뉴얼 새벽에 찾아봤는데 없어졌어. 맥킨토시 같은 그런 컴퓨터 만든다고 회사였대요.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되게 안정적이고 나쁘지 않더라고.
아.
출력면에서 나쁘지 않아서 일단은 이게 소스 유닛이 요즘 블루투스나 이런 걸로 되면 좋은데 그게 안 돼서 조금 불편하시니까 바꾸고 싶어 하시는데 하려면 일이 너무 대공사가 돼버리네요. 그래서 일단 이걸로 기존 방식대로 쓰셔야 될 것 같고, 어차피 뭐 헤드 출력이나 이런 것들은 잘 나오니까 배선을 최대한 정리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소리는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응?
확실히. 아, 역시.
타격감 있지. 이게 일본에 작업한 게 맞아?
일본어 써있죠?
어?
일본어 써있지 않아요?
이 안에 그 표기 해놓은 게 다 일본말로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저 뒤에도 일본말 써있어요.
네, 일본 친구들이 아마 그때 세팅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라인 개판으로 해놔가지고 어제 아리엘 팀도 고생했고, 음악 쪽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문제 있으면 다 바꿔달라는데 지금 스피커님만 해도 지금 오백만 원이 넘어가거든 지금. <laughs> 그래서 더 출혈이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요거 있는 시스템을 최대한 쓰는 걸로. 다 타이트하게 묶어버리면 또 안 들어가가지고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작업한 다음에 뒤에서 당겨가면서 뒤쪽에 정리해줘요. 이게 칠십육 점이 이렇게 돼 있는 거면 일본 데크가 맞지, 그지?
그렇죠.
주파수도 여기 틀잖아요. 일본 가서 타야 되지. 라디오를 잘 들을 수 있겠는데? <laughs> 대역 자체가. 안녕하십니까, 미션 카파서블 덱스형입니다. 이삼십 때부터 이상하게 한 대 들어오면 한 대가 또 따라오는 그런 이상한 현상이 생기고 있는데, W 백이십육, 예전에 우리가 저 E클래스 일이사, 그러니까 백이십사를 했었잖아요. 그 상위, 그죠? 클래스죠. 그죠? S클래스, 요즘에 S클래스랑 똑같은 그 당시에 정말 기함급 차량인데, W 일이육, 백이십육, 그것도 뭐 삼백 디나 이런 거 말고 오육공 SEL, 팔 기통, 케이제트로닉이 들어가 있는 차량 두 대가 동시 입고돼서 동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 대는 이제 silver body, 깔끔하죠. 전에 우리 일 이사 칠했던 어, 컬러랑 똑같은 거고, 얘는 black body, black body의 투톤. 그리고 이 차는 국내에서 일 인 신조로 타고 계시던 이제 회장님 차를 이제 지금 이 차주분이 이제 아버지 아버지 그러면서 모시던 분이라 파신다 그래갖고 이제 냉큼 가져오셨대요. 근데 이제 차는 그때 당시로 완전 풀옵션. 지금 보면 에스엘에스 쇼바도 달려 있고 뭐 기능이 엄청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 이 차는 또 그 약간 에이엠지 키트들 들어가서 이게 일본에서 한 십, 십여 년 전에 한번 restore를 했던 차량이랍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지금 에어쇼바도 해갖고 지금 자세는 잡힌다, 그지? 이대로는 다닐 수 없죠. 주차 모드로 지금 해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돼서 이게 참 차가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똑같은 바디지만 약간 그죠? 범퍼의 형상이라든지 이런 휠의 형상이라든지 일단 차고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하면 또 전혀 또 다른 느낌으로 차가 어, 보일 수 있다는 거. 여기 차주분은 이제 음악 관련된 일을 하셔서 이 차를 이제 flex한 그런 느낌의 차로 제가 볼 때는 타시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 안에서 내부 소음이 너무 많았어. 그러니까 이 트림들끼리 비비는 소리. 그러니까 이게 봤더니 다 도장을 했는데 도장을 하고 뭔가 처리가 안 된 건지 아니면 도장을 하면서나 뭐 작업하면서 보니까 도어 안쪽에 있는 트림 핀들이 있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꼽히는 그 키들이 있는데 그게 다 파손돼 가지고 도어가 제대로 결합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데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계속 몇 번 시운전 해봤는데 소음 없습니다. 물론 이제 바깥에서 달려야 되는데 중간에 그 에어쇼바 단지가 한번 터지는 바람에 지금 대체품을 보내주셔갖고 꽂았거든요. 근데 약간 한 번 더 점검 받고 타시라고 제가 이거는 고속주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 뭐 점화계통이나 뭐 <clears throat> 기타 오일류들 이런 것들 체크해서 하길 원하셨고, 외관은 특히 이쪽이 이제 땅 부딪혀갖고 이게 범퍼가 깨지면서 그죠? 날라갔지. 그래서 다 찌그러져갖고 신품 이게 하나에 한 칠십만 원에 <laughs> 크롬 이거 손바닥만한 거 하나에. 그래서 무지하게 비싸다. 어, 클래식카를 우습게 보시고 <clears throat> 차량 가격이 저렴하다고 가져오시면은 이쁘게 세차만 하시고 그냥 보관만 해놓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저 뒤에도 보시면 칠십사 년식 포르쉐 구삼공 차량도 있고 옆에 클래식 비틀도 있는데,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외관은 실버 바디라서 그냥, 그냥 보기에는 특이하게 크게 뭐 문제 없었다고 보이는데, 차주분이 이제 swirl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swirl 잡기 위해서 two step, 뭐 부분에 따라서 쓰리 스텝 정도 폴리싱을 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다 얹었고요. 그 외에 디테일한 부분들 저희가 만질 수 있는 것도 다 작업했습니다. 한번 시동 걸어볼까? 쇼바 한번 올라가는 거 한번 볼까요? 어우, 소리도 좋잖아? 올라가죠? 됐어? 레벨 맞아, 이 정도면? 자, 이렇게 이제 에어쇼바 장치를 이용해서 작동이 되고요. 이제 실내에 있는 배선이나 이런 것들 막 엉터리 되어 있던 것들은 조금 정리해서 깔끔하게 정리했고, 실내가 많이 까졌어. 다 까져가지고 다시 다 재도색 작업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 컬러를 제가 백 퍼센트는 구현 못 해가지고 최대한 비슷한 걸로 해서 차주분이 오케이 해가지고, 원래는 뭐 일부만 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다 해달라고 그래서 도어하고 뭐 시트 두 개는 확실하게 많이 해줘가지고 그거 콘솔 이런 데까지는 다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스텝들. 그래서 그냥 딱 열어봤을 때는 이제 깨끗하지. 그다음 실내가 일단은 약간 individual, BMW 따지면 individual 시트 들어간 것 같이 깔끔합니다. 이 차 또 이번에 이제 오디오 작업을 보니까 과거 한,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이게 후지스텐이라는 브랜드를 저희가 찾아봤더니 일본 내 오이엠으로 많이 장착됐던 오디오인데 이게 보니까 시스템이 나쁘진 않아. 씨디씨가 열두 장짜리인가 들어가 있고 앰프와 디에스피가 걸려 있고, 그런데 스피커가 앞쪽이 약간 좀 순정 상태여서 노래 들으면은 뭔가 이렇게 타격감도 없고 베이스도 없고 그래갖고 뒤에 우퍼, 일체형 우퍼하고 스피커를 전체적으로 세팅을 원하셨어요. 하면서 뭐 앰프나 디에스피도 바꿀 수 있으면 하라 그랬는데 너무 그러면은 프라이스가 높아져. 지금 들어가는 것들도 포칼에 그 우리 아리엘, 우리 협력업체 아리엘 가서 케이투 파워라고 하는 시리즈로 다 발라버렸어요. 뒤에를 또 쓰리웨이로 개조를 해놓은 상태라서 비용이 많이 올라갔어요. 뒤쪽도 다 그 포칼 케이투 라인업으로 다 넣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음악을 들어보면 신나지?
Trying to hide it from your husband, but I know he be knowing that your pussy's been tampered with. Did you show him that new trick of how you can make it?
그다음 뭐 조명 안 들어오는 것들, 뭐 기타 저희가 뭐 만져야 되는 기본 어, 실내 쪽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싹 바닥 매트까지 다 드러내서 세척해서 신차 컨디션으로 살려 놓았습니다. 옆에 있는 검정색 SEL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 처음 시동 걸었을 때 막 매연이 막 많이 나오고, 어, 그 다음 중간에 열을 좀 받은 다음에 시동을 걸면 재시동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벨트 소음, 그 다음 에스엘에스 쇼바가 팍 쳐지는 현상, 어, 그 다음 실내가 약간 좀 이상한 꿉꿉한 냄새가 나는 거. 근데 지금 시동 일 발로 잘 걸리죠. 이 점화가 안 됐던 원인 중에 하나는 일 번은 일단은 점화 코일, 배전기 캡, 로터, 그 다음 점화 플러그, 이것들이 한 번도 교환한 흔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심팀장 왈, 일단 케이제트로닉은 일단 일 번 점화부터 먼저 보는 게 순서다 그래갖고 부품가가 얘네들도 후덜덜 하거든. 그래서 점화부터 먼저 작업을 했고, 그 다음 케이제트로닉을 다른 데서 한번 시동이 자꾸 안 걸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막 조정을 했나 봐. 그래서 그 조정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매연이나 공연비가 안 맞아갖고 더 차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맞춰가지고 했는데, 어, 이십사만 정도 됐기 때문에 뭐 기존에 이제 간단한 경정비들은 하셨겠지만 사실은 뭐 그렇게 막 뭐 엔진을 내려서 뭔가 전체 풀 뭐 작업을 했다든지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조금 엔진 상태는 지금은 잘 굴러가는 상태지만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미세한 누유들이나 이런 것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에스엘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판단할 때는 에스엘에스 펌프가 이제 어 문제다. 왜냐면 어 매뉴얼 저희가 찾아봐서 봤더니 어 이백 바 정도 배출을 해야 된다, 펌프에서. 근데 그러면은 삼십 초에 한 이 리터 정도가 배출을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관이 적으니까. 근데 나왔을 때 이제 무슨 쫄쫄쫄쫄 오줌을 싸듯이 그냥 이렇게 쫄쫄쫄쫄쫄 나와가지고, 이게 사실 이렇게 그냥 공회전 알피엠에서도 이걸로 다 조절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요. 근데 이제 차주분이 아시는 이제 미국의 뭐 이런 뭐 이 차를 잘 아시는 분 말로는 뭐 펌프는 문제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셔가지고 일단은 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펌프가. 그래서 그거는 다시 반품 시켰어요. 차주분이 이렇게 풀악셀을 쳐가지고 차고를 올렸다고 하더라고.
그럼 뭐 달, 다니다 보면 올라가겠지 뭐. 어? 안 그러면은 이 시스템 완벽하게 점검을 하면은 일단 쇼바가 구하기도 좀 어렵지만 쇼바 하나에 뭐 한, 한 오백만 원? <laughs> 뒤에 거 양쪽에서 칠백, 앞에 게 한 짝에 뭐 오백인가 육백인가 칠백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accumulator가 다섯 개 들어가고, 그 다음 뭐 앞에 레벨 조정하는 펌프 옆에 붙어있는 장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앞에보다는 뒤에 쪽이 조금 더 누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가져왔을 때 조명이 하나도 안 들었거든, 그지? 조명이 하나도 안 들었잖아. 그래서 전구 나갔던 것들 다 교체하고 했는데도 안 돼서 보니까 결과적으로 요 스위치의 문제였다. 요 리어스탯 스위치에서 점검해서 접점 청소는 했는데 간혹 이렇게 어 그죠? 작동이 안 하는 구간들이 조금 발생을 해요. 그래서 스위치를 원래 바꿔야지 완벽하긴 한데 뭐 이거는 건드리지 않으면은 괜찮으니까 청소해서 일단 살렸고요. 히터가 안 나온다 그러는데 히터는 요 가운데 거를 이렇게 닫아 주셔야 돼요. 히터가 나오려면은 닫고 이 C를 누르고, 음, 히터도 잘 작동합니다. 어우 더워. 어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리어 커튼이 조금 문제였었는데, 리어 커튼은 이게 어셈블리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펴져 있는 거를 롤을 넣었고요. 일단은 저거는 저것도 어셈블리 구-, 구매하는데 비용이 들어서 일단은 보류. <laughs> 그래서 이 차도 그냥, 어, 크게 한 거는 외부 워터 스팟 있었던 거 광택 내는 거 전체적으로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전체적으로 다 드러내서 작업하고, 이 차도 이 차도 다 거의 풀 방음 개념으로 방음을 했고요. 그 다음 뭐 엔진룸들도 보면은 아주 깨끗하게 정비 후에 우리 프로페셔널 detailer께서 어느 정도 작업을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엔진 뽑는 작업은 하지 않았지만 엔진룸 클리닝하고 여기 막 부식돼서 막 바스라졌던 거 이런 것들은 다 다시 작업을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다. 자, 엔진룸도 얘도 열어보면 예, 깨끗하죠. 이렇게 하면 자꾸 엔진 오버홀 작업은 안 들어오겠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두 대의 멋진 기함급 에스엘 오백육십 차량의 어, 리뷰를, 아니 복원을, 복원이라고까지 할 정도는 아니고 리프레시, 어, 리프레시 정도 한 작업을 마무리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죠? 아무튼 나머지는 영상 엄청 감사하겠습니다. 밝은 데서 했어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와서 찍을 수가 없어요. 오늘 나가야 되거든, 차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
Perfect bodies in the shallow blue, drifting faster than they should. Golden hour paints a dreamlike view. Even dreams start fading too. I am leaving, tell me what to do. I can feel it slipping away. Treading water, yeah, what's the use? I just hate playing these games. Love drifts soft in the light. Come on, meet me at the poolside. Late July, you're on my mind. We were never meant for this life. It's a wave and we're moving on. Summer's gone before you realize. Moonlight's melting in the water's glow. Mm, some things just fade and we let them go. Perfect bodies in the shallow blue. Didn't think you'd look for me. Would it kill you just to make a move? Nothing good comes for free. I am leaving, tell me what to do. I can feel it slipping away. Cheap emotions ain't nothing new, but I still break just the same. Love drifts soft in the light. Come on, meet me at the poolside. Late July, you're on my mind. We were never meant for this life. It's a wave and we're moving on. Summer's gone before you realize. Moonlight's melting in the water's glow. Mm, some things just fade and we let them go.
결국은 뒤에 rear accumulator 세트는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심 팀장 의견은 쇼바부터 다 해서 이거 다 바꿔야 된다고 그래갖고 몇 천만 원 들어간다고 그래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그 강원현대 갔다 오면서 도장하고 오면서 보니까 뒤가 청, 청룡 쇼바더라고. 그 픽플러스에 있는 그 청룡 쇼바 안 타봤는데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추각기가 내가 볼 때는 <laughs>
요 안에 막이 있어요. 그래서 한쪽은 nitrogen이 들어가 있고 한쪽은 이 에스엘에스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일에 나오는 damping을 이게 반발력을 밀어주는 역할을 해요. nitrogen이 다 빠져버리면은 오일로만 다 돌아가는
꽉 차 있으니까 댐핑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감쇄를 할, 수, 할 수가 없는 거지. 스프링의 역할을 하는 거네, 약간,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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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ccumulator, 일명 소브라라고
삐, 삐, 삐. 그래서 요거랑 뭐 이런 오링들, 그 다음 여기 필터 하나 뭐 있더라고.
또 여기 있어요.
어, 필터하고 이렇게 일단 그나마 뒤쪽만 하면 좀 비용이 부품가도 좀 저렴하고 해서 일단 요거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연료 지연, 그러니까 열간시 지연되는 거는 피에조트로닉 특성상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건 일단 한번 연료압 체크 정도 해보고 뭐 테스트 해보자. 그리고 아까 발견한 거 저 뒤에 머플러 덜렁거리는 거 이렇게 됐더라고. 어? 어. <laughs> 그거까지 잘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잔압을 빼주는 작업입니다. 압을 빼줘야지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옛날 차들은 이런 전용 파이프 렌치라든지 이런 거를 써주셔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안 그러면은 이 육각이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쉽게 말해 그냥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넘어가게 되면은 파이프를 다 바꾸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네, 이 소브라를 일단 뗐고요. 이게 고품, 이게 신품입니다. 이 소브랄이 저기 뭐냐 안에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에 다이어프램이 있고 한쪽은 nitrogen, 한쪽은 hydronic fluid, 유압유 기체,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공존하는 놈이에요. 이거의 양부 판정은 요런 플라스틱 게이지 요런 게 있으면 됩니다. 자, 두 개를 똑같이 놓고 얘는 이까지 들어가죠. 얘는
어? 안 들어가네?
네,
아, 이래서 아예 완충 역할을 못했던 거구나.
네, 아예 안 들어가죠. 이거 쇼가 아니에요. 제가 아예 못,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이만큼. 그 가스, 이제 nitrogen이라는 가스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프램이 완전히 뒤로 밀려 있고 그냥 백 퍼센트 유압으로만 구동이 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댐핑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유압에 대한 이제 댐핑. 그래서 범프를 받았을 때 쭉 밀려 나오는 반발 유압 있죠. 우리도 주사기 쭉 밀면 한쪽이 빡 튀어나오죠. 그런 것처럼 얘도 한쪽에 빵 밀면 bump가 시작되면은 다른 쪽으로 계속 나가요. 그게 다른 쪽으로도 같이 영향을 주는 거죠. 이 나가는 놈을 이 중간에 있는 유체가 중간에 공기방울 에어 탱크 같이 만들어서 쭉 밀어줘도 이게 상쇄가 되게끔, 그래서 bump를 받아도 반대편 유압이 nitrogen 가스에 의해서 상쇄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요새는 이런 시스템 안 써요. 전자식으로 다 바뀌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옛날에 기계식, 지금은 이제 뭐 전자식 솔레노이드로 이제 active body, magic body control 막 양부 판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또 제조사 메이커별로도 또 틀려요. 저번에 이제 우리 그 벤틀리 걔는 완전 밀봉이기 때문에 측정이 안 돼요. 그래서 걔는 그냥 뒷쇼버가 많이 딱딱해진다, 뭐 앞쇼버가 많이 딱딱해진다, 뭐 이러면은 무조건 다 갈아야 돼요. 벤츠니까 진단이 가능합니다. 벤츠 짱. 근데 전 벤츠 별로. 아무튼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
어, 그렇네. 쿠션이 생겼네.
거의 이렇게 내려가도 차가 이렇게 슬슬 올라가요.
어. 그래. 어큐물까지 해줬어야지 맞네. <laughs> 차량 복원에 항상 도움을 주시는 언제 어디서나 더블유디 사십, 백 년의 정비 역사 퍼마텍스, 휠타이어의 모든 것 타이어 팔구사구, 대한민국 카오디오를 선도하는 아리엘 코퍼레이션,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